성스럽게 댓글을 써줄게요.
오, 자, 한포 꼴등 누굴까, 과연? 한포 꼴등 오백오십,
약간 약간 그런 식일 텐데 약간 스탠 오십 퍼센트에서 한번 그런 거 약간.
오백오십칠 등 젤러? 영 점 일 점 아니고, 뭐 샤인?
아니야.
세보드 육십삼 퍼센트 가면 영 점 일 점 주구나. 잘하네, 그래도.
근데 코로나 이 점 오 단계면 학교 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?
아, 당연하죠.
근데 우리는 왜 학교 가지?
교장이 좀 미쳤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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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교장이 탈모라 그런가?
아, 진짜요?
아니 교장 탈모인데 진짜 더럽게 신기함. 아니 그 머리에 바코드가 달려있어 머리에.
우리의 바코드는 또 뭐예요?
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무슨 이게 자연적으로 생겨날 수 있는 머리 형태인가 싶을 정도로 바코드가 나와 있어 머리.
우와, 영환이가 포럼 등록했어.
왜?
얘 뭐야, 제디역? 네, 이 사람. 데모드 칠십이 퍼센트. 미쳤다. 아니, 뭐, 얘는 뭐, 닉네임 맨날 바꿔, 얘.
얘는 잘해.
뭐야, 막구독방?
Aurorae 지지.
어, 지지.
오, 이,
아, 일주일 십익대.
와, <laughs> 야, 진짜 하네.
와, 씨.
아니, 나 진짜 장난들한 말인 줄 알았는데, 진짜 했어.
아,
아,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니다, 이렇게 적는구나. 아니다, 숨기고.
미쳤다.
음, 몇 템이냐? 칠백구십인가? 칠백구십.